얼마전 미국 알래스카 대학과 체코 찰스 대학의 연구팀은 시간이 3개의 차원축을 가지는 3차원이라는 사실을 증명을 했으며 이 내용은 World Scientific Publishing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시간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본인이 느끼는 시간을 기준으로 생각하는 생물학적인 시간으로 이해하는 분들도 있고 과거의 기억이나 다가올 미래로 이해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확실한 것은 상대성 이론 이후로 시간은 상대적인 값이라는 것이 밝혀졌다는 것이죠. 우리의 직관으로 이해할 때 시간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고 절대적으로 흐르는 것 같지만 우리의 운동 상태에 따라서 달라지며 그 이유는 예전 제 채널 상대성 이론 영상을 참고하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시간 플러스 공간이라고 부르는 최소 4차원 이상의 초공간 속에서 시간이라는 차원 방향으로 현재 빛의 속도로 이동 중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아니라 빛의 속도라는 속도가 절대적이라는 데 있는데요. 우주에서 빛의 속도가 가장 빠른 속도인 이유는 모든 물체가 초공간 속에서 빛의 속도라는 동일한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인데 이때 시간 방향으로 이동하던 물체를 공간 방향으로 이동을 바꾸는 것을 우리는 공간상에서 가속이라고 부르는 것 뿐입니다. 실제로는 속도는 전혀 변하지 않았고 이동 방향이 시간에서 공간 방향으로 살짝 틀어진 것이죠. 예를 들어서 자동차가 시속 0km에서 시속 100km로 가속을 했다면 사실 속도는 변한 게 아니라 시간 방향으로 시속 10억 800만 km로 이동하고 있던 자동차가 초공간에서 이동 방향이 변해서 공간상의 100km의 이동이 생긴 것 뿐입니다. 문제는 자동차는 시속 10억 km에 비해서는 너무 느리기 때문에 시간상의 큰 변화를 느끼긴 힘들지만 광속으로 가깝게 이동하면 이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게 되며 이미 과학자들은 광속에 가까운 뮤온 입자의 소멸 시간의 변화를 통해서 이것을 입증을 했죠. 뮤온 입자의 수명은 고작 2.2 마이크로초에 불과하지만 만약에 입자가속기에서 광속의 86.6%로 가속을 하게 되면 수명이 2배로 늘어나게 되는데 이는 피타고라스의 삼각정리를 응용하면 100% 시간축으로 광속으로 이동하던 뮤온이 공간 방향으로 변경되었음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시간은 공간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수학적인 유일한 차이는 공간은 모든 방향으로 대칭인데 반해서 시간은 한 방향으로만 흐르며 공간과는 달리 한 개의 차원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습니다. 뭐 지금까지는 말이죠.
얼마전 미국 알래스카 대학과 체코 찰스 대학의 연구팀은 시간이 3개의 차원축을 가지는 3차원이라는 사실을 증명을 했으며 이 내용은 World Scientific Publishing에 게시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1차원이라고 이해하게 만든 것은 특수상대성 이론의 시간지연 효과 실험으로 광속에 가깝게 이동하는 뮤온의 실험이 너무나도 명백하게 1차원의 축으로만 기울어질 때 타당한 삼각함수비를 보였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시간 차원이 2차원 이상이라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또 다른 축의 방향으로 진행 방향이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떨어지는 피타고라스 방정식이 나오지는 않겠죠. 이 그래프를 보고 아니 공간도 3차원인데 그래프에서 1차원으로 치환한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공간의 3차원은 3차원 모두 다 우리가 관측할 수가 있기 때문에 벡터 값을 정확하게 고려해서 속도로 반영을 하면 이 방향을 1차원으로 치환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지만 시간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다릅니다. 하지만 연구팀은 시간의 차원은 우리가 인식하는 상대론적인 시간 외에 양자시간과 상호작용 방향으로 흐르는 두 개의 축이 더 존재한다는 가정을 했는데요. 한마디로 우리가 인식하는 상대성 이론에 적용을 받는 시간은 1차원인데 실제로는 양자역학적 시간과 상호작용과 4대 힘을 매개하는 방향의 시간이 있어서 이 방향의 시간 때문에 양자역학적인 현상이 발생하고 또 전자기력이나 중력 같은 힘이 생겨나서 상호작용이 가능해진다는 논리입니다. 연구팀이 아무런 근거 없이 이런 주장을 한 건 아니고 현재 양자역학에 이해하기 힘든 현상이나 우주의 근원인 4대 힘을 설명하고 이로 인해 상호작용이 일어난 이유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시간 차원이 한 개로는 모자랐기 때문에 이런 현대 물리학의 난제를 해결하기 위해 양자역학과 상호작용의 오류를 해결하려고 방정식에 T2와 T3를 도입한 것뿐인데 놀랍게도 이렇게 하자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었을 뿐 아니라 그동안 불가능했던 양자역학과 중력을 하나의 방정식으로 통일하는 양자중력이론 통일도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더 재밌는 것은 이런 연구팀의 가설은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관측한 수치들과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인데, 예를 들어서 전자의 질량을 예측한 값은 실측값과 소수점 9자리까지 정확히 일치합니다. 그리고 뮤온, 타우, 쿼크의 질량도 거의 오차 없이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상당히 놀라울 뿐 아니라 심지어 아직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입자가 우주에 존재한다는 예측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연구팀이 만든 3차원 시간 가설 방정식에 따르면 우리 우주에는 질량이 2.3 테라볼테이지나 4.1 테라볼테이지의 공명 상태를 가진 미지의 입자가 존재해야 하며 이 값은 신기하게도 현재 입자가속기로는 발견하지 못하는 질량대이기 때문에 모순이 발생하지도 않습니다. 재미있는 건 초끈이론 때부터 현재 우주를 수학적으로 설명하려면 아직 우리가 모르는 차원이 존재해야만 한다는 증거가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는 건데요.
초끈 이론은 공간과 시간을 포함해서 차원이 11개일 때 중력과 나머지 3개의 힘을 통합해서 설명하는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었고, 이 때문에 일단 우주를 11차원이라고 가정하고 기술했던 것이죠. 하지만 공간과 시간은 사실 수학적으로 보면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여분의 차원은 어쩌면 시간 차원에 존재할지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 차원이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양자역학에서 보이는 이상한 현상들이나 그냥 신이 이렇게 설계해 놓았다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었던 우주의 기본 힘들의 값들도 왜 그런 값을 가지고 있는지를 설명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수학적으로 시간의 차원이 3개일 때 훨씬 더 현재의 우주를 잘 설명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한 이번 논문은 그냥 자연현상이라고밖에 얘기할 수 없던 우주의 4대 힘이나 전자기력 상호작용이 일어난 이유까지 설명하기 때문에 실제로 아직까지 발견하지 못한 많은 것들을 이미 추측을 하고 있고, 이들이 발견되거나 발견되지 않음으로써 내용이 증명될 수 있기에 초끈이론과는 달리 검증 가능한 부분이 많습니다. 특히나 2.3 테라볼테이지와 4.1 테라볼테이지의 공명 상태를 가진 미지의 입자의 경우에는 추후에 지어지게 될 입자가속기에서 sensing이 가능할 수 있는 범위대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에너지대에서 진짜로 입자가 발견되느냐 아니냐의 여부에 따라서 바로 검증이 된다는 점에서 3차원 시간 가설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가 궁금하네요. 그러면.